안녕하세요. 분양트렌드TV입니다. 오늘은 경기도에서 미분양이 가장 심각한 도시들과 해당 아파트들이 분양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8월 기준 경기도의 미분양 주택수는 9,567가구로 전국 미분양 주택수의 약 14.2%를 차지하며 전국에서 가장 높은 비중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평택시와 이천시에서 미분양 문제가 두드러지는데 평택시는 3,159가구로 경기도 전체 미분양의 약 33%를, 이천시는 1,217가구로 약 12.7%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두 지역의 미분양 주택수는 경기도 전체의 약 45.7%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경기도에서 미분양이 가장 심각한 도시 평택시는 경기도 남서부에 위치한 도시로 서해안과 접해 있으며 대한민국의 주요 산업 중심지 중 하나입니다. 특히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과 같은 대규모 산업시설이 위치해 있어 경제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2023년 12월 말 기준 평택시의 주민등록 인구는 약 60만 명입니다. 이는 경기도 내에서도 상당한 인구 규모를 나타내며 지속적인 인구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다음 세 곳에서 미분양이 심각한 상황입니다. 첫 번째는 평택 화양지구입니다. 화양지구는 총 14개 단지 중 9개 단지가 청약 미달을 겪었습니다. 예를 들어 2024년 5월 분양한 신영지웰 평택 화양은 총 992가구, 모집에 단 21건의 청약만 접수되어 전체 물량의 약 2%에 그쳤습니다. 전용 면적 84위의 분양가는 약 4억 6,990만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화양지구는 아직 교통 및 생활 인프라가 충분히 구축되지 않아 수요자들의 관심이 저조합니다. 또한 주변 지역과 비교하여 상대적으로 높은 분양가도 미분양의 주요 원인으로 지적됩니다. 두 번째는 평택 브레인시티입니다. 평택 브레인시티 대광로제비앙 그랜드센텀은 총 1,182가구 중 상당수가 미분양 상태입니다. 전용 면적 84위의 분양가는 약 4억 원대로 책정되었습니다. 브레인시티는 과도한 공급으로 인해 수요를 초과하는 물량이 시장에 나오게 되었으며 이는 미분양 증가로 이어졌습니다. 또한 삼성전자의 투자 계획 조정으로 인한 지역 경제 불확실성도 수요자들의 구매 심리를 위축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세 번째는 지제역 반도체밸리입니다. 지제역 인근의 지제역 반도체밸리 해링턴 플레이스는 총 1,209가구 중 상당수가 미분양 상태입니다. 전용 면적 84위의 분양가는 약 4억 9,850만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이러한 미분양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지역별 수요와 공급의 균형을 맞추고 인프라 확충 및 지역 경제 활성화 등의 종합적인 대책이 필요합니다.
경기도에서 두 번째로 미분양이 심각한 도시는 바로 경기도 이천시입니다. 이천시는 경기도 동남부에 위치한 도시로 총인구 약 22만 명으로 경기도 전체 인구의 약 1.66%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 반도체 공장이 위치해 산업적으로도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부동산 시장에서 미분양 문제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다음 세 곳에서 이러한 현상이 두드러집니다. 첫 번째는 롯데캐슬 센트럴 페라즈 스카이. 2024년 3월 분양한 이 단지는 총 792가구 모집에 165건의 청약만 접수되어 0.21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전용 면적 84의 분양가는 약 6억 원대로 책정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서희스타일스 스카이입니다. 2024년 분양한 이 단지는 343가구 모집에 23건의 청약만 접수되어 0.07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거의 100% 미분양이라고 할 정도로 심각한 상황인데요. 전용 면적 84의 분양가는 약 5억 7,090만 원에서 6억 2,560만 원 사이로 책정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힐스테이트 이천역입니다. 2024년 9월 분양한 이 단지는 전용 면적 84의 기준으로 분양가가 약 6억 3,300만 원에서 6억 1천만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경기도에서 미분양이 심각한 세 번째 도시는 바로 안성시입니다. 2024년 11월 기준 안성시의 미분양 주택수는 약 1,500가구로 경기도 내에서 세 번째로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평택시와 이천시에 이어 세 번째로 많은 미분양 물량입니다. 안성시의 미분양 증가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데 첫 번째는 과잉 공급이 원인입니다. 산업단지 개발과 교통 인프라 확충에 따른 주거 수요 증가를 예상한 건설사들이 대규모로 아파트를 공급하면서 실제 수요를 초과하는 물량이 시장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인프라 부족이고요. 일부 지역은 교통망과 생활 편의시설이 충분히 구축되지 않아 수요자들의 관심이 저조합니다. 세 번째는 경제의 불확실성 때문입니다. 지역 내 산업 발전이 예상보다 더디게 진행되면서 주거 수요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경기도에서 미분양이 심각한 네 번째 도시는 바로 용인시입니다. 용인시는 경기도 중남부에 위치한 도시로 서울과의 접근성이 우수하여 주거 선호도가 높은 지역입니다. 최근 경기도 용인시에서 미분양 잔여 세대를 선착순 분양 중인 아파트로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가 있습니다. 이 단지는 총 3,742세대 규모의 대단지로 이 중 1단지 1,681세대가 가장 먼저 분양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2024년 10월 기준 1단계로 분양한 1,681가구에 대한 특별 공급과 1, 2순위 청약에서 대부분의 타입이 청약 미달을 기록하였으며 특히 해당 지역 이외의 투자자들의 참여가 저조하여 미분양이 발생하였습니다.
용인시는 서울 접근성이 좋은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일부 단지에서 미분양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84타입 기준 분양가는 약 6억 원입니다. 이러한 미분양 발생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과잉 공급 문제입니다. 용인시는 최근 몇 년 동안 대규모 아파트 공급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실수요 대비 공급 물량이 많아지면서 미분양이 증가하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둘째, 높은 분양가입니다. 일부 단지는 주변 시세보다 높은 가격에 분양되었고, 이는 수요자들의 부담을 증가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특히 금리 인상과 경기 침체로 인해 주택 구매력이 감소하면서 미분양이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셋째, 교통 및 인프라 부족입니다. 서울 접근성이 좋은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일부 단지는 대중교통 연결성이 부족하거나 생활 편의시설이 미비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실거주 수요가 적어 미분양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넷째, 지역 내 경쟁 심화입니다. 용인 내 다양한 신축 단지가 동시에 공급되면서 비슷한 가격대의 아파트들이 경쟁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특정 단지의 선호도가 낮아지면서 미분양 물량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경기도의 부동산 시장은 현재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한때 뜨거웠던 분양 열기는 식어가고 미분양 물량이 급격히 늘어나면서 시장 전반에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특히 평택, 이천, 안성, 용인 등에서 심각한 미분양 사태가 발생하며 지역별 차이는 있지만 공급 과잉과 수요 감소, 높은 분양가, 교통 및 생활 인프라 부족 등의 복합적인 문제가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부동산 시장의 균형이 무너졌다는 신호이며 건설사들의 자금 경색, 지역 경제 침체, 주택가격 하락 등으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 요소이기도 합니다. 또한 무리한 공급 확대가 오히려 시장 회복을 지연시키고 있어 이에 대한 전략적인 대응이 절실합니다. 미분양의 늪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단순히 시간이 지나길 기다릴 것이 아니라 근본적인 문제를 분석하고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은 경기도에서 미분양이 가장 심각한 곳 4곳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미분양 문제는 대출 규제와 금리 때문일 수도 있고 복잡하고 다양한 문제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미분양이 심각한 곳들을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가격이 내려가더라도 분양받으실 생각이 있는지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